자동차 고급스러움의 정점인 2026년형 롤스로이스 팬텀은 우아함과 기술적 정교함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대되는 내용을 확인하세요. 주요 트렌드. 롤스로이스는 팬텀에 대한 맞춤형 커스터마이징을 지속적으로 제공하여 고객이 자신의 사양에 맞게 차량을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회사는 고품질 소재, 장인 정신, 정밀성으로 유명합니다. 소재 및 생산의 발전으로 이미 높은 품질이 더욱 향상됩니다. 기술 통합. 롤스로이스는 차분하고 시대를 초월한 경험을 유지하면서 기술을 미묘하게 통합할 것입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으로 개선됩니다. 운전자 지원 시스템은 운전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면서 안전과 편안함을 위해 개선됩니다. 차량 디지털 통합 증가, 명확하지 않음. 롤스로이스가 전기 자동차로 전환함에 따라 스펙터는 최초의 순수 전기 모델입니다. 미래의 팬텀은 전기 powertrain이나 고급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갖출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기 동력은 팬텀처럼 조용하고 부드럽습니다. 세련된 디자인, 팬텀의 고전적인 디자인은 전통적인 우아함을 유지하면서 미묘하게 적응합니다. 조명과 공기 역학적 효율성 개선을 기대하세요. 손쉽게 웅장함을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향상된 편안함과 평온함, 팬텀은 조용하고 고급스러운 실내를 자랑합니다. 소음 제거, 실내 온도 조절 및 좌석 혁신을 더 기대하세요. 서스펜션 기술이 개선됨에 따라 Magic Carpet Ride는 목표가 될 것입니다. 구체적인 2026년 기대 사항. 잠재적 전기화, 팬텀은 완전히 전기 또는 하이브리드일 수 있습니다. 차세대 디지털 통합은 향상된 연결 및 간편한 인터페이스를 실내에 손쉽게 통합합니다. 고급 편의 기능에는 개선된 좌석, 실내 온도 조절 및 소음 제거가 포함됩니다. 주요 고려 사항. 롤스로이스의 높은 수준의 독점성으로 인해 생산이 제한될 것입니다. 가장 정확한 정보는 롤스로이스의 공식 발표를 참조하세요.
요약.
2026년형 롤스로이스 팬텀은 독특한 제작 기술, 기술 통합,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편안함으로 초호화 사양을 제공할 것입니다. 롤스로이스의 미래에는 전기화가 포함됩니다. 팬텀의 시대를 초월한 외관과 차분한 주행 경험은 그 정체성을 유지할 것입니다.